자, 어서오세요. 잠시 후 열한 시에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은 외국인 물량이 좀 나온다 그랬죠. 차익매물 나오면서 조정을 좀 받는다. 큰 조정은 없다. 어제 이제 에프오엠씨가 있었죠. 오늘은 에프오엠씨 얘기 잠깐 하고 외국인 수급 얘기 잠깐 하겠습니다. 참, 음. 오늘이 만약에 트럼프가 벙커버스터 빌려준다면 오늘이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어쨌든 미국 증시가 휴장일 때, 음, 금융 충격을, 어쨌든 금융시장 충격을 낮출 수 있다 그렇죠.
그 이번 이란 사태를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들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어제 그 하메네이 그 공갈포도 봤는데 하메네이는 호메이니하고는 완전 급이 다릅니다. 급이 달라. 외모가 비슷해서 지금까지 운동해서 비슷한 레벨인 줄 알았는데 하메이니랑 호메이니는 제가 볼 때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하늘과 땅 차이. 급이 다릅니다. 급이. 호메이니처럼 미국 대사관 인질을 잡고 두세 달 동안 미국하고 한번 붙을 만한 그런 그것도 없죠. 어제 하메네이가 어젯밤에 수세기 동안 경천, 응? 진짜 하늘이 놀랄 만한 일이 벌어질 거라 해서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아무 일도 없었다 그러죠. 예. 트럼프 닮아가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좀 조정받는 거는 뭐 큰 그건 아닙니다. 미국 시장이 그 오늘 휴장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 시장 좀 빼잖아요. 오늘 빠지면 내일 올라가고요. 오늘 올라가면 내일 빠집니다. 그러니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예, 지혜님 어서오세요. 열한 시 딱 이 분에 시작할게요. 그래서 미국 시장이 휴장일 때 오늘 좀 조정받는다? 뭐 큰 그건 없습니다. 이렇게 차익 매물 일부 나오는데 오늘 반도체장 일부 나오잖아. 예, 사장님 어서오세요. 물론 많지 않아요. 저 정도야 뭐. 백만 주 매수하고 만주 매도 나오는 거는 그럴 수 있다. 그렇죠. 예. 열한 시 이 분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유월 십구일 경제의창 라이브 방송 어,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미국이 에프오엠씨가 있었고, 음, 에프오엠씨에서 그 이제 미국 증시가 보합권으로 마감했잖아요. 다우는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빠졌고, 나스닥은 영 점 일사 퍼센트 올랐고, 에스앤피는 영 점 영사, 그러니까 거의 보합권 빠졌는데, 이유는 그 판단하기 애매하게 얘기했죠. 예. 풍산도 들어가죠. 예. 아주 애매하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파월의 의장은 솔직히 말해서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 어떻게 파월 의장이 한 얘기를 보니까 이 사람이 왔다 갔다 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파월의 의견은 이겁니다. 지금 상황 나쁘지 않아. 근데 앞으로 좀 관세 때문에 안 좋아질 수 있어. 그래서 지금 조심해야 돼. 그냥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돌돌돌돌 돌려서 얘기한 거죠. 근데 일단 이제 나쁘지 않다라는 것은 그렇게밖에 표현, 그러니까 파월은 좀 더 상황이 나쁘다라고 강조하고 싶었겠지만 사실 그렇게 얘기하기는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지난달에 씨피아이나 피피아이 지표, 물가 관련된 인플레이션 지표들이 생각보다 낮게 나왔다 그렇죠. 생각보다 낮게 나왔죠. 근데 노동부 고용 지표는 좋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관련된 지표는 낮게 나왔고, 어, 고용 지표는 좋게 나왔고, 그러면 상황이 나쁜 게 아니잖아요. 음, 파월이 항상 얘기하는 인플레이션과 고용 둘 다 좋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파월이 애매하게 얘기한 게 그거죠. 그러니까 사월에 비해서 관세의 영향 우려감 좀 줄었고, 경제, 경기에 대한 판단 그 불안감도 좀 줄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했죠. 그런데 어, 관세 영향을 받아서 앞으로 좀 안 좋아질 것 같다라고 하면서 지디피 성장률을 일 점 칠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로 영 점 삼 퍼센트 낮췄고, 어, 실업률을 사 점 사에서 사 점 오, 영 점 일 퍼센트 올렸죠. 그러니까 이제 이것 때문에, 어, 좀 뭔가 불안하나? 이제 이런 심리가 나서 좀 올라가던 미국 증시가 보합권은 좀 떨어졌고, 어, 점도표를 보면 삼 점 구오 정도 나왔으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한 이 퍼센트 정도? 그래도, 아, 두 번 정도? 어, 이십오 비피 두 번 정도, 어, 금리를 인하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트럼프가 얘기했죠. 점도표가 하나도 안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원래 연준이 잘 안 하거든요. 근데 파월이 얘기했죠. 점도표가 중요하지 않고 점도표는 그냥 예측일 뿐이고, 어, 앞으로 바뀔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극단적으로 보면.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데이터 기반으로 가야 되는데, 요렇게까지 이제 애매하게 얘기했는데, 막판에 좀 안 좋은 게 이제 그 에프오엠씨 끝나고 이제 기자들 질문 받는 시간에, 음, 기자가 이제 물어보니까 그럼 관세 영향이 어떠냐는데, 그래서 이제 부정적으로 얘기했죠. 관세 때문에 아마 인플레이션 유발될 거고 경기는 좀 안 좋아질 거다. 이렇게 이제 부정적으로 얘기한 부분이 아무래도 미국 증시를 보합권으로 좀 끌어내렸다. 근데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의견은 지금 나쁘지 않은데 앞으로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정도로 판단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쁠 건 없는데, 저는 이제 약간 이제 우려되는 게 뭐냐면, 저는 지금까지는 그 파월에 대한 제 애증은 진짜 애증이거든요. 처음에 트럼프 대통령하고 싸울 때 정말 싫어했거든요. 아, 저 사람 과연 연준 의장이 될 수, 자기 될까라고 했다가, 뒤에 이제 팬데믹 거치면서 또, 어, 괜찮네, 괜찮네라는 판단을 또 했다가, 또 최근에 보면 어쨌든 이제 그 임기가 일 년도 안 남았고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점인데 약간 판단력이 좀 흐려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좀 사실 제가 볼 때는 트럼프와 각을 세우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 금리 인하를 고려해야 될 시점이 맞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분명히 객관적으로 어쨌든 인플레이션 지표가 낮아졌고 고용 지표가 생각보다 좋게 나왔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정도면 인플레이션을 사실 고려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금리 자체, 절대 금리 자체가 높지 않다 판단하는지 몰라도 그 얘기 오늘 했지만 사 점 오면 금리가 낮은 수준은 아니죠. 그러니까 분명히 금리 인하해야 될 여지가 있거든요. 근데 너무 트럼프와 각을 세우는 것과 또 한 가지는 제가 볼 때 그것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그거죠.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닷컴 버블 직후나 이럴 때 음, 금리를 위기가 극복됐다 육십 년대도 있었죠. 육십 년대 초반에 금리를 내렸다가, 그러니까 위기가 극복됐다 금리를 내렸다가 금리가 바로 급등하면서 음, 완전 실각했던 때가 있었죠. 이제 그거를 본인 임기 안에 그런 현상을 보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런 그 실기를 보고 싶지 않으면 어떻게 하면 되냐? 금리 안 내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심리가 제가 볼 때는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러면 본인은 역사적으로 팬데믹을 극복한 에프오엠씨 의장으로 역사에 이제 기록되겠죠. 그린스펀에 이어서 아마 본인이 판단할 때는 두 번째가 되지 않을까. 그린스펀이 우리가 알고 있는 닷컴 버블을 잠재운, 그러니까 에프오엠씨에서 가장 뛰어난 연준 위원 중에 한 명이라고 평가되거든요. 그러니까 파월은 이제 그 본인이 동급으로 갈 수 있다 판단합니다. 팬데믹을 극복했기 때문에. 뭐, 최악은 뭐 잘 알고 있는데 버냉키도 있고 육십 년대도 있고 칠십 년대도 있죠. 근데 어쨌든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파월이 몸을 사리는 건 제가 볼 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근데 사실 몸을 사릴 때가 아니고 트럼프는 밉지만 금리는 인하해야 될 때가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연준 위원들 사이에서도 이제 그런 류의 멘트가 좀 시작됐죠. 그래서 일단 미국 증시는 그런 에프오엠씨 영향을 좀 받아서 보합권 마감했고, 뭐 중요한 것은 오늘 일단 미국 증시가 휴장이잖아요. 휴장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트럼프가 어떻게 결정을 할 것이냐, 이란하고 회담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벙커버스터 빌려줘서 그냥 끝장을 낼 것이냐, 둘 중에 하나잖아요. 저는 오늘 간, 결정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거든요. 오늘이 미국 시장이 휴장이기 때문에 음, 오늘 아침에 장, 그 미국 증시가 새벽에 끝나자마자 트럼프가 바로 그 이란한테 협상에 임하라고 최후 통첩을 했거든요. 저는 그 이게 최후 통첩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최후 통첩은 지금 제가 볼 때는 오늘 밤 사이까지, 그러니까 유럽 증시 개장 직후 저녁까지 답을 주지 않으면 저는 아마 오늘 밤에 트럼프가 어, 벙커버스터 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게 이제 미국 증시도 휴장이기 때문에 금융시장 반 충격도 오늘은 없거든요. 아마 이제 그럴 가능성이 좀 높다 보고, 그래도 트럼프가 오늘 장 마감하고 난 뒤에 마지막 제스처를 보냈잖아요. 회담에 나오라고.
그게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보는데 충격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한 경계 심리가 그래서 우리 시장에 잠재적으로 있다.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코스닥이 영 점 이삼 퍼센트 빠지고 코스피가 영 점 사사 퍼센트 빠졌다. 오늘 빠진 걸 보면 외국인들 매도 물량이 있다. 최근 내 중에서는 좀 있다 그렇죠. 이천억 이상. 코스피도 매도했고 선물도 좀 매도했고 옵션에서는 큰 움직임이 없지만 어쨌든 최근 내에서는 수급이 굉장히 좋았는데 오늘은 어, 주식도 선물도 매도를 들어갔다. 근데 이게 이제 약간은 그 오늘 트럼프가 벙커버스터를 쏠 수 있다라는 우려감이 좀 반영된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매도했지만 매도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외국인들이 많이 매수했던 부분에서 어, 단기로 매수했던 부분들은 오늘 좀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죠. 왜냐하면 그, 그거는 음, 벙커버스터 조정까지 보려고 하지 않는 펀드 물량들, 단기 헤지 펀드 물량들은 오늘 좀 나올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오늘은 좀 조정받겠죠. 만약에 이제 벙커버스터 영향을 쏘지 않으면 오늘 미국장이 휴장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장 휴장일 때 우리 장의 특징은 그 대부분은 이렇습니다. 휴장인데 오늘 오르잖아요. 그럼 다음날 내려요. 근데 휴장인데 오늘 내리잖아요. 그럼 다음날 올라요. 그러니까 뭐 하루 지나면 거의 뭐 우리가 속칭 얘기하는 쌤쌤이 되기 때문에 오늘 내리면 그냥 내일 오릅니다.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오늘 내리면 내일 오르는 거고, 오늘 오르면 내일 또 내립니다. 그러니까 미국장 휴장일 때는 이런 특징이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아주 시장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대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내 포지션이 어디에 있냐가 중요하겠죠. 어제도 미국 증시가 보합권으로 끝났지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나 엔비디아나 이쪽은 상승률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쪽은 잘 올라갑니다. 어제 전력기기도 괜찮았고, 이제 우리는 어제 오늘 조금 조정을 받거든요. 음, 조정을 좀 받는데 그게 뭐 그래 크게 극단적으로 물량이 많이 나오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되죠. 음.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지금 보면 어, 지금 삼 일 동안 이제 매도 물량 나오잖아요. 근데 삼 일 매도 물량 나와 봐야 하루 매수 물량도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이닉스 매수 물량에 비해서 매도 물량은 극도 제한적이다. 그러니까 이게 단기 물량이 나오겠죠. 단타 치는 물량들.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수급의 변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큰 문제가 안 된다. 그러니까 대신에 또 쉬어갈 때 삼성전자 쪽으로 어제 매수가 좀 유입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쪽은 매수가 좀 괜찮게 유입이 됐고, 오늘은 이제 어쨌든 트럼프가 뭘 하지 않을까라는 불안감 때문에 좀 뺀 물량들이 있다 그렇죠. 이런 부분 큰 그건 아니고, 어, 전력기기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력기기 쪽도 어제 오늘 매도 물량이 좀 나오는데 전체 매수 물량에 비하면 큰 매도 물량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 정도는 그냥 가볍게 조정으로 받아주고, 어, 넘어갈 수 있는 물량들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큰 그 물량들의 부분은 없다. 오늘 이제 엔터가 좀 쉬어갈 때 조금 올라가는 부분 있고, 그래서 수급적으로 보면 오늘은 섹터별 등락을 잠깐 그 보면, 업종별 등락을 보면 음식료 업종은 좀 내리고, 섬유 이쪽은 생각보다 이제 관세에 대한 피해가 좀 컸는데 좀 올라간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제 화학은 사실 예전 같으면 그 시장이 오늘처럼 좀 별로 안 좋을 때, 그때는 이차전지나 이쪽이 올라갔거든요. 엇박자 투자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좋지가 않다. 제약바이오는 여전히 이제 관세 영향에서 아직까지는 벗어나지 못한다 그렇죠. 상품 관세도 부과되지 않았고, 음, 그 다음에 금속, 그 다음에 기계가 그 좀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최근에 좀 조정받는 게 좀 보입니다. 그러니까 원전 관련되어 있는 쪽도 좀 보이고, 어, 전기전자업종 아이티가 이제 영 점 오사 오늘 좀 빠진다 그렇죠. 뭐 요 정도 조정은 상승폭에 비하면 괜찮죠. 운송장비는 오늘 조선이 좀 빠지고, 어, 조선이 이제 차익 매물이 일부 나오는데 저는 조선은 눌려지면 그 추가로 매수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인상적인 부분에 그 있죠. 운송 쪽에서 뭐냐면 그 요건 잠깐 보고 넘어갈까요? 어, 현대차입니다. 기아차도 마찬가지고 관세 영향을 엄청 많이 받았고 실적 대비로 맨날 실적 피크라는 억울한 누명을 많이 쓰고 지금 계속해서 하락을 했죠. 하락 추세였는데 지금 제가 이제 생각한 현대차의 그 마지노선이 한 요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데 거기 근처 찍었거든요. 십팔만 원 내외를 찍고 지금 이제 하락 추세에 어느 정도 걸려 있는데, 음, 제가 볼 때는 그동안 하락했던 물량들에서 지금 보면 외국인이나 기관이 이제 공매도 한 매가 일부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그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현대차가 바닥을 좀 확인했을 가능성이 지금 높습니다. 물론 지금 이십삼만 원 전에 박스권을 돌파하기는 여의치 않거든요. 그러면 십팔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 어느 정도 박스권은 지금 확보를 한 걸로 보이고, 이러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지금 잘 봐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그 괜찮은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통이 지금 굉장히 그 실적 turnaround, 그러니까 실적이 고공행진했던 것은 어쨌든 조선, 방산엔터 이런 쪽이니까 그건 뭐 쉬었다가 하고 쉬었다가 하고 쉬었다가 하고 계속 그렇게 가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turnaround 했던 쪽이 유통, 화장품, 뭐 카지노 이런 거잖아요. 그 종목들이 꽤 고공행진을 하다가 최근에 조금 조정을 좀 받습니다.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그 백화점 쪽이나 이런 거는 큰 그게 없었는데, 마트 쪽은 아무래도 지금 정부가 바뀌고 휴일 의무 휴업제에 대한 강제 사항이 나오면서 거기에 대한 지금 하락 압박이 좀 꽤 크게 받았다 그러죠. 그거는 제가 볼 때도 어, 꽤 뼈 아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좀 낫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건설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건설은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 건데, 올해 대부분의 주도주는 그래도 넣었다 뺐다 하더라도 매수는 다 했었는데 건설은 손을 못 댔습니다. 가장 관심을 가지고 봤던 것은 현대건설인데, 이게 펀더멘탈 대비로 너무 급, 그, 어이없게 올라가니까 사실 손댈 수가 없어요. 예, 현대건설을 오 하다가 그냥 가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밑에서 한번 좀 잡아보려고 굉장히 생각을 좀 했는데, 계속해서 이제 펀더멘탈 때문에 망설여지다가 처음에는 이제 원전 이슈로 올라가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저평가에 뭐 어, value up에 여러 가지가 다 붙어가지고 이제 올라가 버렸죠. 원전 이슈도 또 결정적이었고. 그러면서 지금 보면 그 현대건설이 이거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이제 대안으로 봤던 게 그러면 좀 덜 올라가는, 어, 지에스건설을 볼까라는 생각도 좀 있었는데, 이거는 펀더멘탈 그래도 불구하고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조정을 받는데, 건설은 상당히 올 상반기에 좋았고, 펀더멘탈 무감하게 저평가가 워낙 크니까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그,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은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유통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조정이 굉장히 컸던 유통이나 건설 같은 거 보면, 그러니까 지금 보면 피비알이 영 점 일 배 막 이렇습니다. 영 점 일 배, 영 점 이 배. 유통도 지금 의외로 물론 롯데가 좋지 않았지만 그런 거 보면 뭐 피비알이 영 점 일 배 이렇거든요. 영 점 일오 배 이렇거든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피비알이죠. 그러면 영 점 일 배면 그 회사 그냥 망해가지고 망하는 게 더 유리하잖아요. 망해서 그냥 현금 청산해버리면 열 배로 돌려받잖아요. 내가 만 원 주고 샀는데 십만 원 돌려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저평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가 문제고 반등이 나온다. 그래서 건설이나 유통이나 실적 turnaround 대표적인 게 그런 거잖아요. 건설, 유통, 카지노, 화장품 이런 거죠. 근데 지금 보면 유통, 화장품 이런 거는 <coughs> 죄송합니다. 살짝 꺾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한테포 그 turnaround 저평가 메리트에서 어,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매물이 이제 쏟아질 수 있는 구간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좀 기다려야 된다. 그렇죠? 어, 그런 부분은 좀 기다려야 되고. 그래서 유통, 건설, turnaround 된 쪽 그렇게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은행주나 나머지 금융주 쪽은 그대로. 주로 은행이나 증권 같은 경우는 많이 올랐지만 이거는 전부 다 기관이 올렸다 그렇죠. 투신하고 연기금이 많이 올렸고, 시세 연속성은 아주 오래 가지는 않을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반짝 좀 강했는데 요거는 뭐 배당 관련 이슈, value up 여러 가지 붙어 있다 그렇죠. 그렇게. 그래서 전체적인 오늘 <clears throat> 섹터별 등락, 업종별 등락 보면 이런 정도 흐름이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거면 에스케이씨가 어제도 급등하니, 아, 오늘도 급등하죠. 카카오, NAVER는 뭐 지금 불이 붙었다 그렇죠. 불이 붙었고, 오늘 올라가는 거 보면 그렇게 주도 섹터에 있는 종목들은 아닙니다. 그다음에 좀 빠졌던 오늘 엔터도 꽤 올라간다 그렇죠. 현대백화점 뭐 이런 정도의 흐름. 빠지는 쪽은 뭐 디엘이엔씨 좀 많이 올랐던 종목도 있죠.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 어제 이제 악재가 좀 나왔는데 제가 볼 때는 그게 악재가 악재는 아닙니다. 근데 그, 그렇게 심각한 악재는 아닙니다. 어제 그 수출 취소한 건. 근데 다만 오늘 외국인들이 매도를 던지면 좀 낙폭이 있을 것 같고, 낙폭이 있으면 일단 피했다가 다시 한번 매수해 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뭐 게임, 건설 뭐 이런 쪽에 그동안 단기적으로 상승폭이 있었던 쪽에 낙폭이 좀 있다 그렇죠. 원전도 좀 있고 한국전력은 지금 굉장히 안 좋다 그렇죠. 요런 정도. 그래서 오늘은 어, 실적이 고공행진했던 쪽과 실적이 turnaround 했던 섹터들 중에서 어느 정도 상승폭이 있던 종목도 차익 매물이 나온다. 그렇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지금 이제 전략은 계속 비슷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에이아이 모멘텀을 받는 음, 음, 주도주는 뭐 당연하게 뭐 반도체나 뭐 전력기기나 뭐 전선이나 등등등등 있겠죠. 이런 거는, 음, 이번에 조정 좀 받잖아요. 음, 추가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적이 고공행진했던 쪽, 조선이나 뭐 방산이나, 어, 엔터 등등 이런 것들은, 음, 역시 제가 봤을 때는, 어, 눌림에서, 어, 공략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항상 계속 계단식 상승이기 때문에 좀 조정 받을 때 들어가면 좀 괜찮죠. 특히 조선은 제가 봤을 때 좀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방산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번에, 어, 이스라엘 이란 사태가 끝나면 한번 쭉 떨어질 수, 급락할 수 있잖아요. 어쨌든 이걸 타고 좀 올라왔던 종목들이 꽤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한번 떨어질 수 있다. 엔터는 오늘 보니까 올라간다 그랬죠. 오늘 보니까 와이지하고 뭐 이런 쪽으로 올라간다 그랬죠. 그 다음에 실적이 turnaround 했던 그쪽은 대표적인 게 뭐 건설이나, 어, 유통이나 뭐 화장품이나 뭐 카지노나, 카지노는 좀 더 괜찮을 것 같고, 이런 것 중에서는 이거는, 음, 쉬어가는 구간에 들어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약간 그 중동발로 좀 흔들릴 때 이런 종목들은 사실 생각보다 바닥에서 많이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쉬어갈 수 있으니까 요거는 것들은 한 템포 좀 참을 필요가 있죠. 어, 참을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바닥권에서 빡빡 기는 종목들 있잖아요. 음, 요거는 뭐 이차전지나 음, 화학이나 뭐 요런 거, 그 다음에 일부 소비재들, 요거는, 어, 관찰은 하되 진입은 중동 사태 이후에 보십시오. 가능한 장난지. 지금 저도 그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바닥이 어딜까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이 바닥일까, 어디쯤에서 진입하면 될까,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그 요거를 하나 볼게요. 일단 이차전지에서 그 우리가 좀 가려면 일단 테슬라와 관련된 부분에서 모멘텀이 좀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 테슬라는 이번에 나왔던 트럼프와 머스크의 충돌 이후에 보면 이전에 나왔던 딱 그 구간에서 지금 딱 박스권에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이건 어찌 될지 모른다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이차전지의 바로 밑에는 알버말입니다. 그러니까 알버말이 치면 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판단이 약간 어렵거든요. 왜냐면 지금 알버말이 하락했던 부분을 보면 하락 추세선을 넘어섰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기간 조정을 넘어섰죠. 그리고 아래쪽에서 손바뀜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등락이면 사실 기술적으로만 보면 이제 알버말은 바닥을 찍고 상승해야 되는 구간이거든요.
상승해야 되는 구간인데 아직까지는 그 상승을 자신하기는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돌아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이차전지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바닥권인 거는 같은데 상승은 나오지 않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와리가리한 상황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런 경우는 먼저 덤비는 것보다 알바만 바닥 찍고 올라서면 그때 동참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좀 여유를 가지고 보는 게 지금은 좀 더 좋죠. 그래서 바닥권에 있는 종목도 이런 건 조금 유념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전체적인 전략은 이렇게 잡으면 된다 그렇죠. 이렇게 잡으면 되고, 종목과 관련되어 있는 구체적인 부분은 저기서 뭐 주도주는 다 알고 계시잖아요. 보시고 히든 종목들도 그냥 중소형주, 어, 우리 김태수 본부장이 얘기하는 거 잘 들어보면 그 히든 종목도 중간중간에 있습니다. 그걸 판단하시면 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이 이렇게 갈 때 오늘 내일 좀 조정받는다, 오늘 밤에 트럼프가 돌발 발언을 할 수 있다, 오늘 밤은 미국장이 휴장이다. 그러면 오늘 뭐 해야 됩니까? 어, 오늘 그냥, 그냥 눈팅만 하시면 됩니다. 관찰. 예, 오늘 같은 날 무리해서 진입할 필요는 없다 그렇죠. 음, 만약에 오늘 밤에 트럼프가 어떤 돌발 발언을 한다라고 하면 돌발 발언하고 내일 아침에 갭 락으로 떨어졌을 때 그때 사면 된다 그렇죠. 그때 사면 제가 생각할 때 정말 저점에 사는 걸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대응하시고 미국장 휴장, 트럼프 돌발 상황, 그 다음에 저 네 가지 모멘텀을 가지고 대응하는 전략, 어, 마찬가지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매일 하니까 딱 핵심만 잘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제의창, 어, 텔레그램에서 어, 필요한 정보들은 많이 참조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저뿐만 아니라 어, 김태선 본부장이나 뭐 차영주 소장이나 어, 이전 본부장 전부 다 모든 사람들의 그 손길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필요하실 때는 요걸 잘 참고하시는 게 좀 빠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어, 오장 오늘 밤 미국장 휴장 감안해 가지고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보세요. 자, 유월 십구일 경제의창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